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에 도전하고 있는 우상호 의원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준비한 정책공약 발표회를 시리즈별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정책에 대한 종합계획 발표를 오늘 하고요. 이어서 내일 또 부동산 정책 제2탄 이렇게 이어서 두 번에 나누어서 부동산 정책 공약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용도지역 지정, 층고 제한 등 정비사업과 관련된 그 사항들은 서울시장이 권한을 행사하도록 이렇게 법으로 규정됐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서울시장 후보로서의 입장을 밝히려고 합니다. 크게 보면 분야는 6개 분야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입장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시대 정신은 불평등과 격차 해소입니다. 우상호의 부동산 정책도 불평등과 격차 해소에 그 방점이 있습니다. 가진 자와 집 없는 자의 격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은 수십억씩 시세 차익을 누리고 집 없는 서민들은 살고 싶어도 살기 어려운 서울이 되고 있습니다. 비정상입니다. 바꿔야 합니다. 서울에는 지하층에 사는 26만 가구, 옥탑방과 고시원에 살고 있는 20만 가구 등 기본적 거주권에도 미치지 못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정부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르는 전셋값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가장의 한숨을 닦아주고 아르바이트에서 월세 내기도 버거운 청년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습니다. 어렵고 힘든 서울 시민의 삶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살고 싶고 살기 쉬운 서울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먼저 공공주택 공급 분야입니다. <clears throat> 무엇보다 <clears throat> 살고 싶고 살기 쉬운 서울을 위해 공공주택 보급에 집중하겠습니다. 싱가포르 75%, 오스트리아 빈 40% 등 해외의 대부분의 나라는 20%, 25% 이상의 공공주택을 보유하고 있어 주택 안정화가 정착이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clears throat> 그런데 서울은 아직까지 공공주택 비율이 8% 정도입니다. 부끄러운 부분입니다. 공공주택의 가격 안정화를 통해 민간시장의 급격한 가격 상승을 제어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설형, 매입형, 민간협력형 등 다양한 방식을 적용하여 대규모 공공주택을 확보하겠습니다. 입지 또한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철도, 주차장, 주민센터 등 활용 가능한 모든 부지를 활용하겠습니다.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통한 공공주택 확보에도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공공주택의 평수도 10평, 20평, 30평 등 다양한 수요계층에 맞게끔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국민의힘 후보들 주장을 대비 좀 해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 후보들은 강남 아파트 등의 재건축 규제를 풀어 민간 아파트를 대량 공급해야만 부동산 안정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재건축을 통해 대량 공급이 가능하고 이에 따라 집값이 잡힌다는 논리는 허구일 뿐입니다. 먼저 공급 확대 <clears throat> 효과 면에서 점검을 해보면 지난 15년간 민간 주도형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주택 공급을 한 총 순증 신규 물량은 약 12만 호에 그칩니다. 1년간 만 호도 증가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집값 안정면에서도 민간 분양은 고분양가, 주변 집값 상승을 일으키는 효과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규제 해제를 통해서 민간 아파트를 공급하는 경우는 결국 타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인 것이 확인되어 왔습니다. 서울 주택 공급 정책의 목적은 중산층과 서민들이 부담 가능한 주택이 부족한 문제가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살고 싶고 살기 쉬운 공공주택 보급, 즉 공공자가, 공공전세, 공공임대 등 자신의 처지에 맞는 부담 가능한 다양한 공공주택을 공급해야만 집값 안정, 주거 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비산업 분야에 대한 저희 공약을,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낙후 지역의 재개발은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다만 투기 수요를 근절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주택자 규제가 시행되어 외지인의 거래가 제한되고 있지만 필요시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여 투기 수요에 대한 행정적 제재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 원주민과 실수요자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제도적 장치를 강구하겠습니다. 공공재개발도 활성화되도록 내실 있는 제도화를 강구하겠습니다. 최근 서울 시내 <clears throat> 70여 곳이 공공재개발을 신청하였습니다. 공공과 민간의 이익 배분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여 실거주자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과 관련하여서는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개발이익 환수 및 소형주택 확보를 전제로 로또 분양 없는 재건축 추진을 좀 더 유연하게 검토하겠습니다. 특히 오래되고 낙후된 강북 지역의 아파트 재건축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지원 방식 분야입니다. 지금까지 주택사업의 지원 방식은 주로 공급자 지원 제도였습니다. 국민주택기금이나 도시주택기금을 임대주택 공급자에게 저금리로 장기 융자해주는 방식이 국가가 지원하는 대표적인 공급자 지원의 사례입니다. 유럽에서도 초기에는 공급자를 직접 지원하여 임대주택을 확보하는 방식을 선호하였으나 임대주택의 낙인 효과와 슬럼화 등 문제점이 도출되어 최근에는 수요자 지원 방식으로 서민주거의 지원 방식을 바꾸는 추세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입주 자격에 해당하지 못하지만 주거 지원이 필요한 사각지대 세대는 다양한 방식의 금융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실행 중인 신혼부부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청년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청년 월세 지원, 주택 바우처 등을 대폭 확대하여 다양한 수요자들이 쉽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도시재생 분야입니다. 서울에서의 도시재생은 주거지 재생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이명박 시장 시절 뉴타운 정책을 시행하면서 재개발 지역이 과다 지정되어 주민 갈등이 극한에 달했습니다. 이에 다수의 지역에서 주민 스스로 해제를 결정하였고 재개발에 대한 대안으로 도시재생을 추진하게 되므로 도시재생이 품고 있는 보존, 정비, 개발 세 가지 중 처음부터 개발은 배제하고 보존 및 소규모 정비에 국한하여 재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도시재생은 주거지 재생뿐만 아니라 산업시설, 쇠퇴지의 경제회생, 노후시설의 회생 등을 포함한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개념임에도 주거지 재생만을 도시재생인 것으로 잘못 인식하고 있으며 주거지 재생 과정에서도 개발을 배제한 재생을 추진함으로써 체감도 및 주민 만족도가 낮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기존에 추진해오던 경제, 문화, 역사, 산업, 도시 재생은 적극적으로 계승하고 발전시키고 보다 많은 공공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다만 주거지 재생은 전체 지역의 일정 부분은 재개발을 허용하여 이익의 일부를 잔여 재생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일명 도시재생 2.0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시계획 분야입니다.
도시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성장이 다한 곳은 낙후지역으로, 그동안 낙후된 지역은 새로운 활력으로 재개발되는 등 스스로 진화를 합니다. 주거, 상업, 공업, 녹지 지역의 용도 지역도 시간의 변화에 따라 각기 다른 모습으로 변모합니다. 이에 서울시 도시계획제도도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바램과 꿈을 담을 수 있도록 일정 기간 단위로 재정비하도록 법령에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도시계획은 주거지역에는 아파트만, 상업지역에는 상업시설, 공업지역에는 공업시설만이 들어설 수 있도록 획일적인 용도지역 제도를 적용해 왔습니다. 이제는 융합 용도를 통한 복합개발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주거, 상업, 업무 등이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컴팩트 시티, 즉 복합용도 개발의 욕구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시장의 권한을 십분 발휘하여 복합개발이 가능하도록 융합 용도 지역을 지정하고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도시계획상의 핵심 이슈를 할 수 있는 35층 층고 제한은 좀 더 유연하게 다루겠습니다. 층고 제한을 푸는 대신에 공공주택 기부 체납 등 공익과 사익을 조화롭게 하는 사전 협상 제도 등을 십분 활용하여 융합개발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화되고 있는 불평등과 격차를 해소하는 부동산 정책으로 서울 시민의 삶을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오래전부터 주장을 해왔습니다만 전월세에 살고 있는 서민들에게는 아무리 보아도 전월세 상한제의 전면 시행이 필요하다는 저의 소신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건 법과 제도를 바꿔야 되는 문제라 서울시장의 권한은 아닙니다만 동료 의원들과 상의해서 이 관련된 법제도, 이 법도, 법안도 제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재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를 통해서 계약 만료가 되는 분들의 75% 정도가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해서 5%의 낮은 인상률의 혜택을 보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성과입니다. 이것을 부분적으로 시행하다 보니까 풍선 효과로 일부 신규 전세에 입주하시는 분이거나 혹은 이런 분들에 한해서 전세값이 급등한 그러한 문제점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저의 소신도 곁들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은 종합적인 대책을 말씀드리고요. 내일 이어서 두 번째 부동산 관련 공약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오전에 일련의 제가 준비한 정책 공약 시리즈를 쭉 발표함으로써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 우상호의 면모를 가감없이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서울시장 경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